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타데 코코넛입니다. 오늘도 제가 모르는 단어를 반복으로 찍으려고 합니다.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. 기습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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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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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.
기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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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승. 존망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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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망이다. 설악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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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악산.
설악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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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악산. 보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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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름. 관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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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측. 기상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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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상청. 춘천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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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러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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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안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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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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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다. 이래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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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쪽. 오늘은 여기까지로 합니다. 여러분, 만약에 듣고 싶은 ASMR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잘 자요. 좋은 꿈 꾸세요.